본선 하게 되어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꼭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저희는 우승을 목표로 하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예선전, 예선에서 어, 전승을 하고 올라온 저력을 그리고 그 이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 보드게임카페 화이팅!
아, 일단은 본선에 진출하기 너무 영광이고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저 연세대 꼭 우승 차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통일 연세 화이팅!
네, 이번에 저희가 어, 연습량이 부족했어가지고 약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리코셰 잘하는 친구가 이게 극복을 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요. 본선 나가게 된다면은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아쉬움 없는 경기로 이끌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그래도 좀 하는 줄 알았는데 잘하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좀 더 다음 본선 종목은 열심히 연습해서 <laughs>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에 패치워크 한 판 져가지고 이제 그 데스매치, 데스매치를 가게 됐는데 어, 본선 때는 이런 일 안 생기도록 더 준비 열심히 철저히 하겠습니다.
저희 홍익대학교는 대학교 보드게임 동아리 중 가장 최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패배가 뭐죠? 근데?
저, 아, 전 잘 몰라요.
아, 저도 잘 몰라서 좀 누가 알려주실 팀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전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 동안 전승한 기세를 몰아서 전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네. 저희 일단 승리해서 <laughs> 본선 진출해서 어, 웃는 마음으로, 웃는 얼굴로 이제 인터뷰 딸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아, 뭔가 연습했던 거 그대로 이제 보여줄 수 있어가지고 어, 미리미리 연습 잘하고 그거대로 전략 세워놓은 거를 잘 어, 수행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나머지, 어, 나머지 종목들도 <laughs> 다 미리 세워놨던 전략대로 잘 흘러가서 어, 본선에 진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저희 학교가 한국에서 제일 가는 학교이기 때문에 <laughs> 학교의 명예를 걸고 <laughs> 열심히 한번 네, 무조건 이긴다는 마음으로 해야, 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보자고!
서울대학교 화이팅!
삼 라운드 임할 때 어, 제가 이 라운드 때 이제 탱크를 만나서 삼 패로 패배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삼 라운드에서 이 승 일 패만 해도 본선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발 다른 분들이 이기길 바랬습니다. 다른 팀원이 이기길. 저는 질 것 같아서 그래서 이 승을 여기서 해주길 바라고 있었죠. 네.
죄송한데 순발력 게임은 저희가 다 먹겠습니다.
아니 뭐 진짜 재능이 뭔지 보여주겠다 라고 말하겠습니다. 아, 가천대 화이팅!
네, 일단 저희끼리 평소에 저희 학교 동아리에서 보드게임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좋아하는 게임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번에 선정된 게임도 저희가 뭐 주로 했던 게임들은 아니지만 했던 경력이 있으니까 저희가 잘 분배를 해서 가장 좀 잘 할 수 있는 종목들로 선택을 해서, 네, 자 일 라운드 이번 첫 번째 때는 제가 저희 팀에서 제일 못했거든요. 두 번째 이 본선 가서는 제가 좀 팀원들에게 도움이 되는 팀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중앙대학교 화이팅!
어, 저희가 이번 예선 되게 준비를 많이 했는데요. 본선도 똑같이 준비를 많이 해서 사 강을 넘어서 결승까지 우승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선 솔직히 전승하냐 못하냐 싸움이라고 봤는데 전승해가지고 나름 만족하고요. 그래도 혹시나 팀원들이 불안했는데 그래도 역시 팀원들이 잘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고 역시 믿고 있었다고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고맙다고 팀원들한테 꼭 말해주고 싶네요.
아주대학교 화이팅!
게임 종목이 바뀌니까 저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균관대 화이팅!
어, 제가 코리도 플레이어로서 일 승 이 패를 했는데 이제 옆에 있는 패치워크 플레이어가 삼 승을 해줘서 미안할 수, 제가 미안할 수도 있었지만 어, 덕분에 진출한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고 어, 앞으로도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가 같은 고려대 팀을 꺾고 올라가게 됐는데 이 떨어진 고려대 팀의 몫까지 해서 우승까지 노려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고려대학교 화이팅!
사실 이제 박상현님 있잖아요. 제우스 플랜이 이제 올라가셨다고 들었는데 박상현님께서 이제 세 분이 오셔도 저희한테 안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아마 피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한양대 본선 화이팅! 경쟁부에서 한양대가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즐기겠습니다.
건국대 본선 화이팅!
저희가 연습한 만큼 시간을 쓴 만큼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 본선 올라가는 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자신감 있게 본선 올라가서 우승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세종대 본선 화이팅!
솔직히 약간 장난으로 했는데 이제 뭔가 본선까지 진출하게 돼서 조금 더 사명감 같은 걸 갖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본선은.
예선 게임은 준비를 거의 안 했지만 아무래도 본선을 가게 됐으니까 이번에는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해서 상금을 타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한국외대 본선 화이팅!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 왔을 때도 세종대 팀이랑 부- 설마 붙이겠어를 이미 장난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이걸 내전을 하겠어 했는데 그래서 아, 마지막까지 안 한다는데 갑자기 <laughs> 호명되니까 일단 놀랐고, 그러니까 예선에서 이길지 아닐지 일단 그게 걱정됐었는데 일단 올라왔으니까 뭐 사뿐히 밟고 올라가야죠.
세종대 본선 화이팅!